난감한 한국 반도체 및 배터리 업계 한쪽만 편들기 힘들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20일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 방문한 후 한국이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IPEF에 가입하면서 국내 기업들은 중국 동향의 촉각이 곤두서 있습니다. 국내 대기업들의 중국 철수 쓰나미를 부른 사드 사태의 악몽을 경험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공산당 일당 특유의 지휘 아래 신세대들의 무조건적인 애국심에 중국의 보복이 대기할 듯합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반도체 업계에서는 IPEF 출범 이후 중국이 국내 기업에 불이익을 줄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삼성전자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삼성전자 전체 매출액 199조 억 원 중 중국 수출액은 59조 억 원으로 약 30%를 차지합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에서 운영 중인 반도체 공장에 불똥이 튈 수 있다는 문제도 제기되며 삼성전자는 시안의 낸드플래시 공장을, SK하이닉스는 중국 장쑤성 우시의 디램 공장과 충칭의 후 공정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인텔 낸드 사업 부문을 인수하면서 랴오닝성 다롄의 새로운 3D 낸드 플래시 생산 라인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는 중국 매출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도체 수출에 있어서 미중 시장 비중은 비슷한 상황이라 기업들이 한미 경제동맹을 강화하면서 중국도 챙겨야 하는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원료 수급부터 판매까지 중국 의존도가 높은 배터리 업계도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백색 황금 리튬은 위안화원 거래될 정도로 중국의 의존도가 큽니다. 과거 사드 사태 당시 한국산 배터리가 장착된 차량을 지속적으로 줄여나간 바 있습니다. 당시 중국은 절대 사드 사태에 대한 경제 보복 조치라고 언급은 안 합니다만 중국이 자국 핵심 산업을 보호하는 기조와 함께 국내 업체가 어려움을 겪은 것은 이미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한미 양국이 핵심 광물 공급 재련에 대한 협력을 강화하기로 한 점도 눈여겨볼 대목이며 배터리 핵심 원료인 리튬의 경우 중국의 미국, 칠레, 호주도 주요 생산국이지만 현재 중국은 재련 정제까지 가능하다는 점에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중국은 IPEF와 쿼드 정상회의에 대해 경고 수위를 연일 높이고 있습니다. 왕이 중국 외교 담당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은 지난 22일 IPEF는 중국을 포위하기 위해 아시아 태평양 지역 국가를 미국 패권의 앞잡이로 삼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중국 정부는 지난 21일 한미 정상회담 공동성명에서 대만 해협의 평화 안정 유지를 언급한 데 대해 공식 항의했습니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23일 정례 브리핑에서 대만은 중국 영토이며 대만 문제는 순전히 중국의 내정으로 어떤 국가든 중국의 내정에 간섭하는 것을 절대 허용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기업인 여러분 파이팅입니다.